안녕하십니까. 노래 없이는 못 사는 울산의 가수 안이숙입니다. 저는 17살 때부터 기타를 치면서 가수의 꿈을 키웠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너무나 반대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결혼해서 가수가 돼야겠다는 기대감으로 22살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결혼을 하고 보니 부모보다 더 무서운 게 신랑이더라고요.
맞아.
신랑은 중국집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신랑과 함께 일을 합니다.
음.
아침 6시에 출근해서 청소하고 시장 보고 재료 손질하고 음식 만들고 영업하고 밤 11시가 다 돼서 퇴근을 했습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네.
쉬는 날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네.
말 그대로 연중무휴. 저는 남편에게 노래가 하고 싶다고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했습니다.
네.
그러나 남편은 나중에 돈을 벌고 나서 하자는 거였습니다.
음.
사실 남편은 어린 시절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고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답니다.
네. 그렇지.
남편은 정말 엄청나게 일을 합니다. 일을 안 하면 불안해합니다.
어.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40살이 되던 해에 나이는 먹고 이제 제 꿈을 이룰 수 없을 것 같아서 불안했습니다.
음.
그래서 남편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음반을 내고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네.
물론 주말에만 노래를 부르러 다녔고 노래가 끝나고 나면 바로 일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남편이 그만 폐암에 걸린 겁니다. 그러나 남편은 스스로 회복 기간에도 중국집이 걱정되어서 안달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들의 도움을 받아서 정말 죽으라고 일을 해야 했습니다. 3개월 후 가게로 복직한 남편이 이제 제가 건강에 생각해서 한 달에 2번만 쉬자고 했습니다.
네. 잘하셨네요.
남편은 한참을 고민하더니 그러자고 했습니다. 저는 한 달에 2번을 쉬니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1년 반 만에 남편의 암이 다시 재발되었습니다. 남편은 일주일 만에 10kg 가까이 살이 빠지고 제대로 걷지도 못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일만 하며 살아온 남편인데 마음이 아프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 남편은 요즘 항암을 열심히 받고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네.
좀 건강해지니 남편은 또 중국집 일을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남편은 제 노래를 들으면 눈물을 흘리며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멋지게 노래 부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남편 얘기를 하니까 목이 메시는 모양이에요. 목 한번 가다듬으십시오.
네, 오늘 임주리의 사랑의 기도 불러드립니다.
천상에 계시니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그 사람을 사랑하니 그 일을 내게 주소서. 이 내 마음 진실하니 이 내 사랑 믿으소서. 그의 불행한 모든 허물을 목숨 다 바쳐 사랑하리니 도와주소서. 아직은 어둠 속에 울고 있나이다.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굽어보소서. 내 가슴에 그 사람의 이름만 가득합니다. 사랑으로 생긴 슬픔 내 것으로 받으리니 사랑을 맹세한 내 입술로는 세상 누구도 허물지 않으리. 간청하오니 소중한 인연으로 살게 하옵소서. 간청하오니 소중한 인연으로 살게 하옵소서.
네, 임주리의 사랑의 기도, 남편을 향한 고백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뭉클하게 다가오네요.
아이고, <laughs> 노래 가사말 하나하나가 다, 예.
네.
우리 안미숙 씨 어떤 게 기도 소리 같은 느낌이 들리니까 울림으로 들리는 거예요. 남편이 건강하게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근데 진짜 이 일을 하면서도 불안해서 또 일을 하는 남편의 그 마음이 사실은 느껴져요.
음.
그 가난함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나 혼자 잘 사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 함께 다 잘 살고 싶은 그 마음이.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 폐암에 걸려고 또 1년 반 만에 다시 또 재발했을 때 그 안미숙 씨의 마음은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오늘 막 가슴이 막 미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두 분이 정말 끝까지 손잡고 잘 버텨나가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맞습니다.